아미 여러분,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오랜 기다림에 대한 응답. 방탄소년단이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초대형 투어를 시작하며 고양의 360도 무대에서부터 전 세계적인 티켓 전쟁이 공식적으로 막을 올립니다. 전 세계가 숨죽여 기다리던 바로 그 순간 빅히트 뮤직은 전 세계 음악 산업을 뒤흔드는 폭탄 선언과 같은 소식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바로 K-팝의 제왕들이 BTS 월드 투어라는 이름의 월드 투어로 돌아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발표가 아니라 전례 없는 규모와 포부를 담은 단호한 선언이며 국제 순회 공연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것을 예고합니다. 공개된 공식 포스터는 단순하지만 깊은 의미를 담은 디자인으로 열정과 에너지를 상징하는 강렬한 붉은색을 배경으로 7 멤버의 이름이 예술적인 손글씨로 새겨져 있습니다. 각 이름은 이 전설적인 그룹을 이루는 없어서는 안 될 한 조각을 대표합니다. 이번 발표는 그룹이 3월 20일 통산 5번째 정규 앨범을 발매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직후에 이루어져 전 세계 팬들의 흥분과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이중의 언론 파급 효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모든 이의 관심은 거의 1년에 걸쳐 진행될 이 음악 여정에 쏠려 있습니다. 이는 방탄소년단과 그들의 충성스러운 팬 커뮤니티인 아미가 함께 써내려갈 웅장한 서사시가 될 것입니다. 2026년 4월부터 2027년 3월까지 이어지는 빽빽한 일정이 단번에 공개되었으며 더욱 놀라운 것은 이것이 단지 첫 번째 여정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BTS 월드 투어의 규모는 실로 누구라도 압도될 만하며 K-pop 역사상 가장 큰 투어이자 아시아 아티스트로서는 국제적으로도 손꼽히는 엄청난 규모의 투어로 확인되었습니다. 첫 번째 여정에서만 23개 국가 및 지역의 35개 도시에서 총 79회의 공연이 확정되었으며 방탄소년단은 여러 대륙에 걸친 음악 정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위대한 여정은 대한민국에서 공식적으로 시작되며 2026년 4월 9일, 11일, 12일 사흘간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공연이 열립니다. 그 직후 4월 17일과 18일에는 일본 도쿄에서 그 열기를 이어갑니다. 쉴 틈 없이 방탄소년단은 즉시 북미로 날아가 길고 야심찬 여정을 시작합니다. 북미 여정은 4월 25일과 26일 템파에서 시작하여 5월 2일과 3일 엘패소를 거쳐 계속됩니다. 이어서 5월 7일, 9일, 10일 사흘간 멕시코시티로 이동하는데 이는 라틴 아메리카 시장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기착지입니다. 5월 중순과 하순에는 미국 내 스탠퍼드와 라스베이거스가 다음 목적지가 될 것입니다.
첫 북미 일정을 마친 후 그룹은 6월 12일과 13일 부산에서 공연을 하기 위해 귀국하여 아름다운 항구 도시의 팬들에게 선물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그 직후 방탄소년단은 유럽 최대 도시들에서 일련의 콘서트를 통해 유럽을 정복할 것입니다. 스페인 마드리드가 6월 26일과 27일에 첫 번째 기착지가 되며 이어서 벨기에 브뤼셀 7월 1, 2일, 영국 런던 7월 6, 7일, 독일 뮌헨 7월 10일, 12일, 그리고 빛의 도시 프랑스 파리 7월 17, 18일에서 유럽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8월은 방탄소년단이 다시 북미로 돌아와 나머지 도시들을 휩쓸 시간입니다. 8월 1, 2일 이스트 러더퍼드를 시작으로 7, 6일 폭스버러, 7, 11일 볼티모어, 15, 16일 알링턴, 캐나다 토론토에서 22, 23일, 그리고 27, 28일 시카고에서 공연이 이어집니다. 특히 로스앤젤레스에서는 9월 1일, 2일, 5일, 6일 나흘간 공연이 열리는데 이는 이 시장에서 그룹의 막강한 인기를 보여줍니다. 여정은 10월 남미로 이어져 콜롬비아 보고타, 페루 리마, 칠레 산티아고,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 그리고 브라질 상파울루를 포함하며 각 도시마다 최소 2회 이상의 공연을 통해 수백만 열성 팬들의 염원에 부응할 것입니다. 11월과 12월은 방탄소년단이 아시아와 오세아니아로 향하는 시기입니다. 11월 대만 가오슝을 시작으로 태국 방콕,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등 동남아시아의 여러 도시를 방문합니다. 특히 싱가포르에서는 기록적인 4회의 공연이 열립니다. 투어는 2027년 초로 이어져 2월에는 호주의 멜버른과 시드니에서 공연이 개최됩니다. 마지막으로 투어의 첫 번째 여정은 3월 홍콩과 필리핀 마닐라에서의 콘서트로 아시아에서 막을 내립니다. 주목할 점은 이번 발표가 2027년 일본, 중동 및 추가 도시 발표 예정이라는 문구와 함께 여전히 확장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일본에서 더 많은 공연이 추가될 것이며 중동 지역 또한 아직 공개되지 않은 다른 많은 장소들과 함께 투어 지도에 포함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투어의 열기는 공연 횟수뿐만 아니라 선택된 경기장의 규모에서도 느껴집니다. 고양 스타디움, 메트라이프 스타디움, AT&T 스타디움, 소파이 스타디움, 스타드 드 프랑스, 그리고 알리안츠 아레나와 같은 상징적인 이름을 포함하여 엄청난 수용 인원을 자랑하는 18개 경기장 목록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경기장들만 합쳐도 총 수용 인원은 수백만 명에 달하며 이는 방탄소년단의 흔들리지 않는 위상과 수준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개막 공연이 열리는 고양 스타디움은 360도 무대를 사용하는 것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이는 관객들이 어느 위치에서든 시야 방해 없이 공연을 온전히 즐길 수 있도록 하는 획기적인 디자인입니다. 이 디자인 덕분에 고양에서의 3일간의 공연은 이 장소의 관객 수와 수익에 관한 모든 기록을 경신할 것으로 예측되며 한국 연예계의 역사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빽빽한 일정을 보면 팬들은 기쁨과 동시에 일곱 멤버들의 건강에 대한 걱정을 떨칠 수 없습니다. 이 일정은 오랜 시간 끝에 아미를 다시 만나고 무대 위에서 음악으로 모든 것을 불태우고 싶어 하는 방탄소년단의 불타는 열망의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전 세계 팬 커뮤니티는 현재 사상 가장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는 티켓 예매 전쟁에 대비하고 그룹의 컴백을 응원하기 위한 웅장한 프로젝트들을 준비하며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에서는 방탄소년단 투어와 관련된 키워드들이 전 세계 트렌드 순위를 장악했습니다. 포스터의 한 가지 흥미로운 디테일 역시 많은 추측을 낳고 있습니다. 멤버들이 색깔 띠 위에서 각기 다른 소그룹으로 나뉘어 있는 모습, RM, 진, 슈가 한 그룹, 제이홉 한 그룹, 지민 한 그룹, 그리고 정국과 뷔가 체크 표시로 함께 묶인 한 그룹은 많은 팬들에게 이것이 콘서트에서의 특별한 솔로나 유닛 무대를 암시하는 것이라고 믿게 하여 궁금증과 기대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이 발표의 효과는 팬 커뮤니티를 넘어 확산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고양 지역과 투어 일정의 첫 도시들의 호텔들은 예약이 급증하여 불과 몇 시간 만에 만실을 알린 곳도 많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방문하는 국가들의 항공 및 관광 산업 또한 강력한 경제적 부양 효과를 볼 것으로 예측됩니다. 분명 BTS 월드 투어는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니라 우리 눈앞에서 쓰이고 있는 하나의 세계적인 문화 현상이자 역사적인 이정표입니다. 전 세계가 최고의 음악 공간에 함께하고 전설들의 화려한 귀환을 목격하기 위해 하루하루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